안녕하십니까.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. 자, 오늘 배달했고요. 자, 오늘 배달한 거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월 오일 수요일이었고요. 예, 저녁에 본업 끝나고 저녁에 배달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한 거 계기판 사진 먼저 보시면은, 자, 역시나 오 단 스로틀 위주로 주행을 했고 삼십이 점 육 킬로미터 주행을 해서 누적은 만 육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 되겠습니다. 자, 배터리는 오십 암페어 장착해서 잔량 오십일 퍼센트 남았어요. 그리고 네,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종료한 시간은 아홉 시 사십칠 분 정도 되겠습니다. 어, 시작한 시간은 여섯 시 조금 넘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바로 배달판, 예, 등록해 놓은 거 볼게요. 자, 일단 오늘 어플 세 개로, 어, 이제 배달을 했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총 수익은 십만 천오백구십육 원 나왔습니다. 그 배달은 총 스무 건에서 예, 평균 단가는 오천팔십 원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주행거리 삼십삼 킬로미터, 배달시간 세 시간 삼십이 분 해서 시급 이만 팔천칠백오십 원, 어, 나왔고요. 괜찮죠? 예, 괜찮고, 어, 만족하는, 어, 금액이죠. 그리고, 어, 그 십만 원 목표 달성을 했죠. 자, 그리고 콜이 있으면은 더 하려고 그랬어요. 어, 그 생각보다 목, 금액 목표 달성을 좀 빨리 해, 그 달성을 해서, 어, 콜이 있으면은 조금 더 타려고 했습니다. 예, 보통 제가 평일 저녁 기준으로 열한 시나 열한 시 반까지, 예, 다음날 본업에 지장 안 가는 시간까지 이제 보통 타는데, 오늘 아홉 시 넘어가니까 단가가 반토막이 났고요. 그리고 어, 아, 반토막이라기보다는 진짜 한 이천 원대 단가로 확 떨어졌어요. 어, 날씨는 엄청 추운데, 예, 단가가 너무 떨어져가지고, 음, 뭐, 그리고 할 만한 콜도 안 들어오고, 예, 그래서 좀 일찍 정리한 것도 있습니다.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그 전에 최대한 좀 많이, 어, 찍어서, 음, 그나마 좀 선방할 수 있었던, 어, 그런 날이었던 것 같고요. 아무튼 뭐 그렇게 하다가, 예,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굉장히 추워요. 처음에 원래 한 여덟 시까지인가는 그래도 뭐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 않다, 어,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배달했거든요. 어, 근데 아홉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어, 춥다, 아, 손이 시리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온도를 봤더니 영하 칠 도였고, 지금 이제 들어와서 확인했을 때는 영하 팔 도까지 지금 내려갔어요. 어, 그래서, 어, 굉장히 춥습니다. 가만히 있어도 추워요. 음, 아무튼 뭐 이렇게 추, 춥지만, 예, 춥지만 아직도, 예, 배달하시는 분들은 있습니다.
그러니까 남들 다 들어갈 때, 예, 끝까지 버티면서 하시는 분들이 어, 돈을 벌어 가시는 거죠. 근데 아, 단가가 조금 아쉬워요. 이렇게 고생하는데, 추운 날씨에 고생하는데 어, 남은 지금 늦은 시간까지 배달하시는 라이더분들 좀 생각을 해서 플랫폼 업체들이 좀 단가를 올려주면 좋은데 전혀 뭐 그런 게 없죠. 음, 오히려 어, 추운 날씨에 더 추운 단가를 주니까 아, 그게 좀 씁쓸합니다. 자, 아무튼 뭐 그렇고, 자, 어제는 제가 좀 어, 쉬었습니다. 예, 어제는 그 지인분이 어, 이제 이사를 해가지고 집들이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어, 남자 혼자 사는 집이고요. <laughs> 그리고 남자 셋이서 예, 집들이를 좀 조촐하게 했습니다. 아, 그냥 뭐 남자들끼리 좀 우울하게 <laughs> 아, 우울하다기보다는 우중충하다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아무튼 뭐 그렇게 했는데 근데 뭐 그래도 재미는 있었어요. 오랜만에 셋이서 어, 이렇게 많은 이야기하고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어, 그렇게 시간 보내서 뭐 좋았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하루 이제 쉬게 됐고, 근데 이제 항상 그렇죠. 하루 쉬고 나면은 다음날 후회, 후회가 됩니다. 예, 왜 그러냐면은 지금 제가 어 이월 오일이죠, 오늘이. 근데 지금 누적 금액이 칠십육만 원가량 됐어요. 근데 어제 만약에 십만 원을 목표 달성 금액으로 십만 원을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팔십육만 원 정도 되겠죠. 음, 그러니까 이런 점이 이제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어제 했으면은 조금 이번 달에 십만 원 더 번 건데, 예, 어제 쉬었기 때문에 십만 원 못 번 거죠. 어, 배달을 하고 나서부터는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음, 이런 것 때문에 쉬지를 못합니다. 예, 제가 배달할 거면은 웬만하면은 특별한 일 없는 경우에는 그냥 매일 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어, 이게 더 그래요. 제가 만약에 특별한 일 없이 쉬면은 아, 오늘 그래도 최소한 몇만 원은 벌 텐데 약간 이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반대로 또 특별한 일이 있어도 아, 좀 아쉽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어떻게 보면은 어, 지금은 거의 뭐 직업병 정도, 예, 그냥 어, 잠자는 시간 빼고는 어, 일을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직업병에 걸린 듯한, 예, 그런 <laughs> 기분이 듭니다. 뭐 좋죠. 그, 그래도 조, 좋은 겁니다. 왜냐면은 어, 경제적인 생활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. 부업을 하면서. 근데 그 전에, 예, 부업을 하기 전에는 굉장히 힘든 생활을 했어요. 제가 예전에 이렇게 좀 자주 이야기 드렸잖아요. 아이들 치킨 한 마리 사주는 것도 부담스러웠다고. 예, 그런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예, 좀 즐겁죠. 예, 그리고 이제 아이들 이제 겨울에 스키 캠프 학원에서 이제 가는 것도 보내주는, 어, 그런 기쁨이 또 있어요. 뭐 그런데 가면 이제 돈 많이 들잖아요. 단체로 가도. 근데 그래도 그런 거를 해줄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기쁩니다. 예, 되게 좋아요. 음, 그 맛에 돈 버는 거 아닌가. 아, 돈을 버는, 그 돈은 버, 돈을 버, 벌어, 즐겁게 벌어서 즐겁게 쓰는, 어, 약간, 음, 그런 행복감이 요즘에 더 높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앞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굉장히 풍, 풍요롭게 사는 건 아닙니다. 아직도 갚아야 될 빚이 굉장히 많고요. 아, 근데 그건 있어요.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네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본업만 하고 그냥 집에 있는 것보다 부업을 하는 삶이 뭐 고되긴 하죠. 예. 쉽지 않습니다. 쉬운 건 없어요. 근데, 음, 확실히 그래도 좋습니다. 예, 진짜. 그래서 어, 배달 말고 뭐 부업 관련해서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. 부업을 생각하셨다는 거는 경제적인 좀 부담감이 있으니까 좀 찾아보시는 거잖아요. 근데 어, 막상 어떤 부업이든 하면은 정말 어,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좀 다른 시야도 열리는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. 혹시라도 어, 이제 내 본업이 잘못됐을 때 당장 버텨야 되는 생계 수단이 있어야 되잖아요. 예. 근데 만약에 제가 배달을 안 하고 만약에 안 하는 상태에서 음, 당장 돈을 벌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저는 무조건 인력소를 나갔겠죠. 왜냐하면 기존 예전에 했던 게 노가다였기 때문에, 예, 노가다판에 다시 들어갔을 겁니다. 근데 음, 노가다판도 쉽지 않죠. 예, 노가다가 그리고 경기를 되게 많이 타기 때문에, 아, 물론 경기 안 타는 일은 없지만 어, 내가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이 없는 날이 많아요. 예. 어, 뭐 배달도 뭐 크게 다르진 않은데, 자, 그래도, 예, 배달은 내가 이 배달할 수 있는 장비와 내가 어느 정도의 노하우만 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뭐 그 굶지 않, 않게끔 먹고 살만은 합니다. 예. 뭐 간혹 보면은 뭐 월천 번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어 제가 이렇게 배달 좀 오래 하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많은 분들 만나면서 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예, 진짜 있긴 있거든요. 근데 많지는 않습니다. 예, 많지는 않아요. 근데 그러니까 쉽지는 않다는, 않다라는 얘기죠. 누구나 뭐 그렇게 큰 돈 벌면은 누구나 다 하죠. <laughs> 예, 대기업보다 월천이면은, 응? 대기업도 그 억대 연봉인 사람들은 세금 떼면은, 응? 한 달에 실수령액이 천만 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배달로 거의 뭐 실수령액 거의 천만 원 가까이, 예, 그렇게 버시는 분들이 있으니까. 근데 그거는 정말 일부고, 그리고 그렇게 하는 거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.
제가 그 연휴 끝나면서부터 삼 일 연속으로 열 시간 이상 했다고 했잖아요. 아, 진짜 몸이 땅에 그냥 꺼집니다. 예. 진짜 힘들어요. 하루에 열 시간만 타도 굉장히 힘든데 그 생활을 한 달 내내, 일 년 내내 그렇게 한다라고 봐봐요. 굉장히 힘든 겁니다. 그래서 어, 정말 한 달 내내 그렇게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정말 강철, 강철 체력이신 분 아니면은 못할 것 같아요. 예, 진짜 쉽지 않은 일이고 그리고 위험하고. 예. 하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거. <laughs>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. 그리고 수익 관련된 거는 제가 뭐 얼마를 벌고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어, 앞에 이야기한 거랑 똑같아요. 이제 좀 경제적으로 조금 더 돈을, 돈이 더 필요해서 돈 버시려는 분들 참고해서 뛰어드셔라. 예. 근데 자, 이, 이거 보고 제 영상 보고 그냥 반반 하실 수도 있겠죠. 예. 근데 제 영상 보고 들어와서 어, 저희 톡방 들어오셔서 또 이야기하셔서 또 많은 사람들과 정보 공유해서 잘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냥 제 영상 보시고 그냥 다른 부업도 찾아서 또 그 다른 부업으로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그러니까 각자의 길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나만의 그 스킬이 있다라고 생각해요. 내가 잘할 수 있는 거. 그러니까 남이 뭐 남이 어, 이 정도면 괜찮네. 어, 저 사람 좀 잘하네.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도 어, 나도 하면 잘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들어왔는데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나랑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항상 그 배달 만약에 시작할 거면은 돈이 안 드는 방향으로 먼저 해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그래서 도보로 해보든지 아니면 차가 있으면 차로 하든지 일반 자전거 있으면 일반 자전거라도 배달이 어떤 거고 내가 만약에 몇 시간을 뛰었을 때 어, 이거 내가 뭐 전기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면은 그때 장비를 선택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냥 시작부터 풀 장비 맞춰버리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. 그래놓고 나랑 안 맞으면은 어, 돈이 필요해서 한, 하려고 한 일인데 돈부터 써버렸잖아요. 근데 또 나랑 안 맞아. 그러면 돈만 날리는 거예요. 예, 후회만 되고. 그리고 또 그거 장비 뽑은 값 또 뭐 메꾸려고 또 더 <laughs> 힘들게 일을 해야 돼요. 악순환의 반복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배달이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은 돈 안 드는 방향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셔라. 예. 그리고 그 다양하신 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부업들을 해보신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얘기 들었던 게 이제 대리기사 해보셨다라는 분도 좀 얘기 들었는데, 어, 뭐 이 인 일 조로 이렇게 하셨었다고 하시는데 이 인 일 조로 하면은 이제 단가가 조금 안 맞는다고 해요. 근데 만약에 혼자 정말 한다라고 하면은 어, 대리가 돈이 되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쉽지 않죠. 저도 예전에 대리기사 하려고 카카오 대리 승인 다 받고 모니터링 하다가 포기한 케이스거든요. 아, 그 대리기사 어플 보면은 내 주변에 대리기사가 몇 명 있는지 보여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, 진짜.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.
그리고 어, 보통 가까운 거 잡으려고 하잖아요. 다 똑같은 마음을 <laughs> 갖고 있어요. 대부분 가까운 거 잡으려고 하지 먼 거 잡으려고 안 하거든요. 왜냐면 또 부담도 되잖아요. 갔다가 만약에 어? 내 집 방향으로 콜 못 잡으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초보자, 초보자니까. 네. 그런 심리 때문에 먼 거를 못 잡더라고요. 근데 또 뭐 어떤 어디에서 어, 어디 가는 콜인지 보려고 해도 그게 그냥 금방 사라져요. 그래서 어, 그때 느꼈죠. 아, 대리는 나의 길이 아니구나. 예. 그래서 이것저것 하다가 예, 이제 배달을 입문하게 된 약간 케이스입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저도 좀 이제 짬밥이 돼요. 이제 몇 년을 이제 해가지고 저희 동네만큼은 정말 자신 있게 하거든요. 그리고 간혹 이제 어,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, 제가 하는 거, 제가, 제가 하는 거 금액 보지 말라고 하는데, 요 근래에 또 댓글이 <laughs> 이제 달려요. 야, 배달판에 이렇게, 어? 입력하는 거는 나도 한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시는 분도 있고. <laughs> 근데 이제 이거는 믿음의 영역이에요. 예, 안 믿으셔도 되고 믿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다른 사람의 수익을 그렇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어쨌든 그분들이 저한테 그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다라는 거는 어, 뭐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에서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. 근데 그런 게 있어요. 하다 보니까 저도 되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배달 시작할 때 시급 칠, 팔천 원 찍었거든요. 그, 그래서 배달 세팅하는데 이백만 원 썼는데 시급 칠, 팔천 원 벌었어요. 예. 아, 환장하죠. 예. 근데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요. 요령이 생기고 노하우가 생기고, 어, 그리고 길도 완전 다 빠삭해지고, 뭐 지도는 웬만해서 안 보고, 네, 콜을 잡을 때 그래서 굉장히 선택이 빨라, 빨라지거든요. 그게 요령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예, 내가 많은 지역, 내가 우리 동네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, 여기서 여기 가는 거, 어, 괜찮아. 어, 여기서 여기 가는 거 완전 꿀콜. 막 이런 게 보이거든요. 반대로 어, 여기서 저기 가는 거, 아, 여기, 아, 그거는, 이건 별로야. 아, 차라리 단가 낮더라도 가까운 거. 약간 저 제 스타일은 약간 그런 식이에요. 그래서 가깝고 짧은 콜 위주로 하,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얘기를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단순 참고만 해봐 주세요. 왜냐면은 이거는 어떠한 뭐 수치적으로 얘기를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, 저 같은 경우는 가끔 굉장히 멀리 있는 음, 그 콜도 떠요. 그러니까 픽업도 멀고 배달도 멀고 약간 이런 콜도 뜨긴 뜨거든요. 근데 제가 있는, 제가 좋게 타는 그 범위 안에 있는 콜들만 계속 수락하다 보니까 그런 콜들이 좀 자주 나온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그냥 개인적인 느낌이에요, 이거는. 근데 다른 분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나, 난 내가 이렇게 선호하는 코스에 있는 것만 잡다 보니까 음, 그런 콜이 좀 더 많이 뜨는 것 같더라. 또 다른 분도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어, 이게 확실한 건 아닙니다. <laughs> 확실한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나온 얘기인데, 음, 이게 에이아이라고 생각, <laughs> 에이아이 배차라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전, 정말 최첨단 에이아이냐? 그건 아니겠죠. 근데 나름 어, 약간 그게 좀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궁금증과 의문으로 어, 어쩌면 어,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예. 내가 선택하는 그 경로상의 콜들 위주로 그래도 좀 근접하게 주지 않을까 어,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거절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음, 그런 콜을 아마 계속 겹치는 경로의 콜을 못 받으실 거예요. 왜냐면은 어, 이거 거절하면 다음 콜 없을까봐. 그리고 이거 거절하면은 다음 콜이 더 안 좋은 콜 들어올까봐. 약간 이런 심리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<laughs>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제가 그 제 인근에 있는 아는 동생이 이제 배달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하는 스타일을 굉장히 다 오픈해서 얘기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. 예, 뭐 숨길 게 없잖아요. 나는 이런 스타일로 한다. 어 해서 어 뭐 피크 타임에는 뭐 여기서 여기 왔다 갔다만 하는 곳 잡고 비, 그 피크 타임 지나면은 조금 더 넓, 넓혀서 어 옆에까지 좀 왔다 갔다 하는 콜 잡고, 정말 콜 없으면은 어 진짜 이렇게 멀리까지 가는 콜도 간혹 잡는다. 근데 그래도 가급적 어 이쪽 어 먼저 얘기했던 코스 쪽을 선호한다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. 이렇게 해- 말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. 영상에서 설명하는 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거든요. 자, 근데 그렇게 자꾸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최근에 한번 이야기했더니 딱 그게 맞아요. 이거 거절하면 다음 콜이 더 안 좋거나 아니면 다음 콜이 안 들어오거나 어, 약간 그런 심리적인 부담감이 있어서 그렇게 내가 원하는 콜이 나올 때까지 거절을 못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거절을 연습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예. 정말 하루 날 잡고 내가 원하는 콜만, 그러니까 피크타임 기준이에요. 제가 얘기하는 거는 피크타임 기준입니다. 그리고 피크타임 기준인데 어떤 날 해야 되냐면은 어, 거절을 했어요. 근데 십 초 안에 콜이 또 들어와. 근데 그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콜이야. 그럼 또 거절을 해봐요. 근데 또 십 초 안에 콜이 들어와. 그런 날에는 예, 콜량이 많다라는 얘기거든요, 보편적으로. 자, 그러면은 내가 정말 선호하는 코스의 콜만 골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. 예, 근데 반대로 십 초 이후에도 콜이 안 들어온다. 이십 초 이후에도 콜이 안 들어온다. 삼십 초 이후에도 콜이 안 들어온다. 그런, 그런 날에는 콜 양이 적은 날이에요. 그래서 어, 적당하게 어, 인근 거리까지 잡음, 잡으면서 타는 거죠. 예.
음, 그러니까 제가 그 이게 또 맞다라고 말씀 못 드리거든요. 이게 또 지역차가 있고 또 스타일이 또 있고 하다 보니까 어, 이게 맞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참고해 보셔라. 예, 딱 그 정도까지지 어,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음, 거절을, 그러니까 콜이 많이 들어, 계속 연속으로 들어오는 날에는 그렇게 거절을 해 보시면서, 많은 거절을 해 보시면서 내가 선호하는 코스의 콜만 한번 잡아보는 연습하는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. 예. 음, 그렇게 한번 해보면은 아, 이거구나 라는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. 아, 이런 패턴이구나. 어, 이런 패턴이구나. 그러면은 그런 패턴들이 이제 자꾸 어, 이렇게 하다 보면은 보통 그런 얘기 또 하잖아요. 아니, 시간당 평균 네 건인데 어떻게 다섯 건, 일곱 건, 여덟 건까지 하냐. 어, 그 패턴으로 하다 보면은 되는 날이 있어요. 예, 되는 날이 있습니다. 그리고 평균적으로 시간, 그 시간당 다섯 콜 뺄 수 있거든요. 어뷰가 아니라 그냥 어플 하나, 콜 많은 어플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해요. 예, 제가 예전에도 그 어뷰 이슈도 있었고, 어, 이렇게 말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. 근데, 음, 그 이후에 제가 확실하게 그냥 딱 일부러 찍은 날이 있거든요. 어플 하나로, 어플 하나로 제가 어렴풋이 기억하기에 시간당 여덟 건인가를 뺀 적이 있어요. 네, 그거 하나만으로. 그건 어뷰가 아니잖아요. 그래, 가능하다. 근데 내가 못했다고 불가능하다라고 단정 짓지 마시고요. 어, 이렇게 그, 그 사람만의 요령과 노하우가 있구나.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월천, 나도 배달하는데 월천 말도 안 돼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가능하구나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저 사람 가능하겠다. 어? 저희 지금 톡방에도 하루에 육십 찍으신 분도 있어요. 하루에 육십만 원. 아, 진짜 엄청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육십만 원을 찍으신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와, 진짜 좀만 더, 어, 콜 많고 단가 좋고, 어, 정말 좀 하루 좀 진짜 하루 종일 시간 녹여서 타면은, 그런 날에 녹여서 타면은 진짜, 어, 일, 하루에 백만 원도 찍으실 수 있겠다. 제가 농, 농담 반 진담 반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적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가능성이 보이니까 맞잖아요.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이제 디, 디스코드 그 음성 채팅방에서 약간 별명 아닌 별명으로 육, 육십자라고 불러요. <laughs> 육십자. 하루에 육십 찍은 사람이라고. 그러니까 그런 게 있, 있, 있으니까, 예. 그래도 잘 될, 잘 될 때는 되는구나. 어. 그리고, 어, 가능한 사람이 있구나. 가능성도 있구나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돼요. 그리고 궁금하면은 직접 물어보면 되죠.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? 예.
노하우 좀 알려달라고. 예. 근데 이게 또, 어, 뭐랄까, 또 지역차가 있고 그 얼마만큼 했냐 또 이게 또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단순하게 영상, 이 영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그래도 도움이 돼서 예전보다 좀 시급이 올라갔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정도 되면, 되면은 저는 이제 그분들은 조금 더 계속 시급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 막 부반장님들이랑 막 얘기하는데, 아, 이제는 뭐 시급 뭐 이만 원, 삼만 원 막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단톡방에. 그러니까 굉장히 잘한 건데 그냥 평, 평, 평균, 평균이 돼, 돼버렸다. 예, 평균이 돼버렸다. 그 시급이 평균이다. 이제 이만 원 이상이. 다들 너무 잘하신다. 진짜 막 너무 잘하는 사람들밖에 안 모인 것 같다. 이런 이야기를 해요. 예. 저도 막 그렇게 느낍니다. 아, 그래도 그 뭐랄까, 예전에 보면은 어, 그래도 나름 제가 이렇게 시급을 잘 찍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나보다 몇만 원, <laughs> 아, 몇만 원까지는 아니고 나보다 많은 시급을 찍으셨네. 막 이런 분들도 있어요. 그리고 오늘, 아, 그런 생각해보니까 오늘 시급 칠만 원 찍으신 분이 있어요. <laughs> 시급 칠만 원. 무조건, 근데 미션 포함이죠. 미션 포함이지만 시급 칠만 원을 찍으신 분이 있습니다. 네, 그런 분들이 나와요. 근데 이런 거 커, 커뮤니티에 올리면은 뭐 개구라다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, 뭐 이럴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. 근데 있다라는 거. 예. 근데 매일이 아니죠. 예. 매일 시급 칠만 원, 그리고 매 시간마다 칠만 원, 매일 매, 매 시간 칠만 원. 이거는 솔직히 누가 봐도 뻥이라는 걸 알 거예요. 근데 어쩌다 한번 그렇게 되는 날이 있거든요. 제가 어쩌다 한번 예전에 어, 어플 하나로만으로도 어, 평균 그 건당 한 시간당 여덟 건 쳤다라고 얘기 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어쩌다가 한 번이에요. 어쩌다가 한 번. 근데 어, 시급, 시급이 이만 원 이상 찍히는 거는 저희 톡방에서는 그냥 평균이 돼버렸어요. 다들 너무 잘하세요. 서로 얘기하다 보니까 서로 노하우 공유하고 정보 공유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음, 다들 이제 잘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보 공유가 중요한 것 같다. 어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뭐 이야기 하다 보니까 또 쓸데없는 삼천포로 또 길게 빠졌는데 아무튼 그래요. 매일 하다 보면요, 실력이 늘고요. 매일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은 정보 공유가 됩니다. <laughs> 음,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이제 디코방, 예, 음성 채팅하면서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. 외롭지 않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시, 이게 되게 웃긴 게 있어요.
안 좋은 날엔 전국이 안 좋고요. 좋은 날엔 전국이 좋아요. <laughs> 보편적으로. 예, 보편적으로. 그래서 이렇게 각 지역에 다 흩어져 있는데, 아, 오늘 콜 진짜 없다라고 하면은 다 없어요. 그리고 오늘 콜 많다라고 하면 다 콜 많아요. 단가 좋다고 하면 단가 다 좋고, 단가 나쁘다고 하면 단가 다 나빠요. 이게 <laughs> 이게 실시간으로 이게 대, 공유가 되니까 그것 또한 정보다. 예. 약간 이런 식입니다. 예. 그래서 굉장히 좋고, 근데 다만 <laughs> 요즘에 어, 디코방의 인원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좀 없어요. <laughs> 예, 막, 막 소리가 막 섞이고 말이 섞이고 하다 보니까 아, 누가 누군지 잘 이제 헷갈리고 어, 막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뭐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서 어, 아무튼 계속 즐겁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음, 그래, 어, 열심히 하면은 뭐든지 다 즐겁게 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래서 좀 톡방을 좀 더 키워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톡방에 그 하트 눌러달라고, 제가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달라는 얘기 안 하다, 안 하잖아요. 근데 톡방에서는 하트 눌러주세요 하고 있습니다. 톡방, 예, 그래도 저희가 톡방이 좀 활발하게 잘 되고 있어서, 예, 그런 톡방만, 예, 제가 유튜브로 키울 생각은 없어요. 근데 톡방을 살짝 키워볼까라는 생각으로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음, 지금 이제 지금 이미 있으신 분들은, 예, 친목으로 이렇게 잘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제 영상을 보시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잘 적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오늘 엄청 추운데 아무튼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. 이번 주 내내 계속 춥다라고 하니까 아무튼 그 복장 잘 챙기시고 건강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. 네, 감사합니다.